오늘의 게임 Once Human. 그냥 이번에 무슨 게임 할까 스팀 뒤적뒤적거리면서 찾아낸 게임인데 평가가 아무것도 없는데 보면은 퀄리티가 미친 것 같거든요. 한번 봅시다. 과연 숨겨져 있는 갓게임인지 가보자고요. 오, 이거 뭐야?
Our lives.
오! 멀리서 봤을 때 타노스 건틀렛인 줄 알았네. 씨. 야, 뭐야 이 노래 이거.
But everything is
오, 뭐야 저기 뒤에. 야, 뒤에 거인 있어.
Even the universe itself.
와, 저 뭐야, 왜 이렇게 커 저거. 진격의 거인이다. 누구세요? 누가 묶여있는 것 같은데?
Once your faith overcomes despair. Once you move beyond death.
와, 뭐지 이게?
Once life returns to this world.
야, 이게 왜 평점이 없지? 얘 지금부터 퀄리티가 미쳤잖아. <laughs> 오, 뭐야 이게. 저 뭐지? 일단 기차에 <laughs> 발이 달린 뭔가가 있는데 내가 저걸 상대해야 되는 건가 나중에? 오, 뭐야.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 야씨, 보통 커스터마이징 되는 게임은 갓게임인 경우가 많은데. 야, 재밌겠다. 오야, 이거 마스크까지 씌우니까 분위기 있다. 가보자. 오야, 이게 뭐야. 오, 오. 아니, 보려고 했는데.
195.79 Celsius.
로제타 연구원. 오, 뭐야, 씨, 누구세요?
Inspection 481 complete.
야, 이게 뭐야 이게.
Requesting a higher power outlay for the isolation chamber.
야, 저기 뒤에 등에 뭔가를 달고 있어. 어, 잠깐만, 날라다니는. 감염물, 감염물. 등에 달고 있던 게 장치가 아니라 감염물이었나 보네. 아, 이거 왜 그걸 나만 봤는데 이걸. 오, 꺼졌어. 오, 뭐야 뭐야. 뭐가 막 돌아다녀. 이게 뭐야. 심박수가 있어. 오, 뭐야 이게. 어, 아니, 다시 재워줘요. 돌아갈래요. 나 다시 재워주세요. 앞으로 가야 되는 거야? 오, 뭐야 이게. 눌러. 빵! 오! 오, 저기 내가 있어. 터미네이터 같아. 좋아. 나노리스트 같이 생겼냐 왜 이렇게. 아우, 뭐야. 오, 스테로이드다. 스테로이드. 주워 주워 주워. 꽂아 꽂아. 으아, 좋아. 으아, 좋아. 오, 일어난다. 여기 내 집인데 여기 왜 이렇게 조져놨지 누가. <laughs> 야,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게 되게 최적화가 잘 돼있다. 이게 38기가짜리 게임인데 컴퓨터가 살짝 좀 구린데도 불구하고 돌아가요 일단은. 잠깐 키 좀 보자. 근접 공격. 이게 공격이야? 컨트롤 구르기. 오, 굉장히 잘 다크 소울같이 구르는데? 탭. 뭐야 이게. 룰렛 기능. 아, 이거는 나중인가 보고. 오케이, 일단 한번 보자. 뭐냐. 감염률 A-073 수용기록. 보안등급 비밀. A 어쩌고저쩌고 크로노 케이지 실험구 경비 비밀번호는 매일 교체해야 하며 금일 D23 실밀번호는 0718이다. 일단 0718 쳐서 나가야 된다는 것 같지? 아, 두렵구만. 여기 밖에 뭐가 있을지. 그나마 여기 가장 안전한 것 같은데.
오, 야, 여기 따로 나온다. 뭐야 이거. 0728. 올바른 비밀번호. 뭐냐? 뭐가 있지? 의외로 멀쩡한데? 야, 여기 아무도 없으니까 왜 이렇게 무섭냐. 씨. 뭐야, 아까 죽었던 사람이다. 로제타 연구원. 누구세요? 감염은 A-07382. 유의사항 A-073은 cradle 접근 시 알 수 있는 이유로 생명현상. 뭔 소리야? Cradle? 이건 뭐야? 열어봐. 아, 카드키. 좋아. 찍어서 들어오면은 컷신이 나오네. 오, 뭐야? 오, 오, 에? 뭐야, 똑같은 애가 한 명 더, 없네. 아이, 씨. 아, 연출을 이렇게 하면 헷갈려요, 아저씨. 가방을 꼈어. 야, 가방 끼는 거 씬이 왜 이렇게 쌀벌해? 누구세요? 까마귀? 배봐. 아예 안 배지네. <laughs> 뭐야 이게? 신비한 생명의 대화를 나누기. 대화.
Well, it's good to see another face.
뭐야?
I thought I was.
누구세요?
You're a metahuman too.
그리고 또 metahuman이기도 해. 내 이름이 human인 건 어떻게 알았지? 그러니까 metahuman이 뭔데? 메타버스야 뭐야?
Do you remember who you are?
기억상실증이라고 물으시면은 내가 기억상실 진짜로 걸렸으면 그것조차도 모르지 않을까? 이 빡대가리세야. 그거를 질문이라고 하는 거야?
It's a long story, and now is not the time.
아, 그렇대요. 너도 metahuman이구나. 그래. 여긴 어디지? 뭔가 불길해 보이는데? 다 빨간색 조명이야. 왜? 여기 고깃집도 아니고.
This place is called a monolith.
모노리스?
Rosetta uses this place to secure deviations and perform experiments on them. I wasn't expecting this many deviants, though.
타더스 재앙? 그게 뭐야? 당신은 어떤 미션을 수행하고 있죠? 새 주제? 날아다니는 거 말고 뭐 할 거 있나?
I came to secure a deviation, a paper butterfly.
나비의 귀환?
But I think right now, though, we need to move.
아, 잘못 눌렀네, 씨.
I can show you the way out of this place, but only if you help me complete my mission first.
감염물을 찾아달라고?
All
야, 잠깐만. 이거를 뭔지 모르겠지만, 아우, 뭐야? 여기 뭐야? 이거 왜 포탈, 아, 포탈, 아, 여기 가방 샀을 때 내가 아예 다른 세상으로 온 거구나, 여기가. 여기가 내가 아까 갔던 곳이잖아. 그러네. 다른 세상으로 왔었네. 자, 진화의 전날 밤 모노리스 내부를 탐색해 출구를 찾으세요. Q를 클릭, 스페이스 플립을 사용해서 모노리스 물자를 수색하세요. 오, 뭐야? 오! 오, 개간지 뭐야 이거? 자, 봐봐. 오! 아, 이렇게 해서 저런 식으로 뭐가 뜨는 걸 다 찾아야 돼. 와, 야, 잠깐만, 이거 탁 하고 왜 이렇게 간지냐. 무기상자. 뭐지 이게? 일단 다 주워봐. 오! 왔다. 야, 마체테를 얻었는데? 야, 이거 마체테로 할 수 있고, 이건 뭐지 근데? 뭐 이상한 게 있지 않아요? 오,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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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이게 변이체야? 그래, 누가 봐도 변이 된 것 같아. 쟤 왜 저래? 나 가만히 있잖아. 왜 난리를 치니? 응, 강타? 왔다! 이 자식아! 어디 이씨 metahuman한테 깝치고 지랄이야 이씨. 일단은 뭐 전부 다 줍고. 오! 야, 뭐야. 오, 얘 이거 썼어. 뭐야? 이뻐요. 아, 이뻐요가 아니라. 어이씨, 깜짝이야. 야, 근데 저기 뭐가 있지 않아요? 뭐 연기가 있는데, 검마가 있는데 저기. 뭐 다리 부상 같은. 깜짝이야 씨. 너 나 봤니? 어쩌라고?
응, 아니야. 넌 나 못 이겨. 잠이 확 깼는데 이거? 누가 있는데? 누구세요? 오, 왜 이러지? 오, 여기 어디에요? 화이트룸이에요. 오씨, 깜짝이야. 공간 파동은 종종 트랜스를 유발하며 스파풀 원년 전 화면을 재현한다. 스페이스 플립을 개방하면 스페이스 극장의 위치를 찾을 수 있으며 가까이 다가가면 이곳 사람들의 일과 어쩌면 진실을 알게 될 수 있다. 아, 그러니까 스토리 cutscene이래요. 그렇대요. 근처에서 이상한 조짐이 발견됩니다. 딱!
My name is Victor Hamilton.
오! 오, 뭐야? 얘가 나비야? 아, 얘가 나비네. 일단 지금 죽일까? 아니, 안되네. 뭔가 지금 얘가 괴물인 걸 지도 안 해. 오! 이 니값 하는데? 나비가 나비를 만들었어. 아, 이상 물체를 얘가 만들 수 있는 건가 본데, 능력이?
You remember my name.
야, 종이 나비만 계속 만들었다가 나무가 안 남을 것 같은데요. 여기 뭐죠, 그리고? 뭐 이상한 방이 있는데? 오! 에이, 나이스.
Powerful the challenge, I think I finally
오, 뭐야? 오, 뭐야? 얘 날아! 이 공간에다 탐색. Mimic이다. 어쩌라고? 이 자식이 말이야. Mimic이면 가만히 깝치고 있지 말고 가만히 상자인 척이나 하지, 임마. 오, 뭐야? 상자 떨구러. 오, 뭐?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잠깐만요. 이거 뭐예요? <laughs> 잠깐만. 이거 뭐지? 조종할 수 있어. 자, 대가리를 노려요. 오! 아, 던지는 거 아니네. 진짜 말 그대로 이거 마력 같은 걸 막 쏘는데? 나 이제 두려울 게 없다. 아, 뭐야, 안 쏴져. 에이씨, 어디 갔어? 어? 다리 떨구고 갔네. 이런 씨. 깜짝이야. 야, 여기 밑에 있어. 얘 뭐야 이거? 싸가지.
We found it. Reach out your left hand. See if you can feel the...
뭐야 이게? 이걸 잡아. 오, 오케이. 오, 잡을 수 있어요. 과거의 진영 접촉. 뭐야? 오! 아, 아까 상자 못 먹었는데 먹고 올걸, 씨. 오, 메이플라이. 난다요. 오. 오, 뭐야? 여기 어디에요? 갑자기 왜 이렇게 평화로워졌죠? 이거 샌드박스용 게임이었어요? 네? 일단 들어가 보자. 문. 나갈게요. 나갈게요. 저거 아닌 것 같아요. 너무 무서운데요? 아이도 오케이. 야씨, 맞다이로 들어와. 어디서 이씨. 눈 가리고 임마. 니가 막 현장인 척하면 다야 임마. 나비 자식. 나비야 대화.
V, you're still alive!
Yes, and look what I found. A meta. Only just woken up.
아, 서로 아는 사이가 맞네. 안녕, 내가 metahuman이란다.
I used to be a metahuman as well.
아, 너도 metahuman이에요?
Rosetta did all.
오.
Suko is a very special meta. She can sense even the tiniest fluctuations in the thanks to her that I was able to take refuge in this place after Stormfall.
아, 좀 니들 말이 끝난 다음에 말을 해줄 순 없니? <laughs> 어쨌든 여기는 안전하대. 그럼 이 종이나비가 당신들이 찾던 그런 건가요?
Yes, an emissary of sorts. I wanted it to help rescue other metas.
The recent fluctuation must have startled it. The important thing right now is to secure it.
대화 끝났어. 아, 이제 이거를 여기다 넣으면 된다. 저장.
The butterfly is recovered.
오! 오, 뭐야 이게 뭐가 떴어.
I think
트랜스 에너지, 화력도. 뭐야 이게. 감염물. 감염물 뭡니까 그거. 이상하게 생겨갖고.
deviations can be very dangerous if not taken care of. They can radiate stardust, which can lead to all kinds of unpredictable consequences. This is why we created the Mayflies. We make cradles and securement units to keep deviations contained. We're trying to find ways for humans and deviations to live in harmony. We figure this is our best chance of cleaning up the mess that Rosetta made.
야, 숨 좀 쉬고 말해. 내가 답답해. 그러면은 이 감염물들은 대체 뭐죠? 어디서 나온 거예요? 니들이 만든 거예요?
No one's exactly sure what they are, just that they're not bound by the physical laws of our world. They came from another dimension, something we call rift space. When deviations get stressed, they release stardust. We think this brings our world and rift space closer together, like with Starfall, and when sometimes it becomes possible to pass between the two planes of existence.
차원을 잇는 통로? 그니까 던전 브레이크 막으라는 거 아니야? 흔한 웹툰에 있는. 오케이, 내가 그 주인공이구만.
Some deviations.
뭐야, 짐승 소리가 나지 않아.
The siren!
세이렌?
Shit, it must have gotten through. Come on, Meta. A deviation from another world just entered this space and it won't go down without a fight. It can help.
쟤 저 종이나비가 뭔 힘이 된다고 씨. 오케이, 알겠다. 뭐가 세이렌이라는 게 왔나봐요. 총도 들 수가 있네. 총이 없어 아직은. 설계도. 어? 설계도가 있다고? 잠깐만 씨. 야, 총을 만들 수가 있네 여기서. 이건 뭐지? 물고기도 있는데요? <laughs> 뭔가 이걸 또 얻을 수 있는 게 많네. 뭐 할 게 많네 지금. 아이씨, 머리 아파. 잠시만. 일단은 오케이, 알겠어요. 이거를 꺼내서 뭐야 이게? 특성 감염 공격적이지는 않지만 통제할 수 있다. 어쩌고저쩌고. 통제 뭐야? 전투용 감염에서 작업값을 직접 설정할 수 있다. 기본값 100. 적정. 아, 왜 이렇게 오늘따라 이게 뭔가 글이 많아. 읽기 귀찮아 씨. 소지하고 있으시 룰렛 소환 후 감염물에 현재 적용된 능력을 선택하여 공격 또는 cradle로 어쩌고저쩌고 할 수 있다. 근데 뭔 말인지 내가 지금 이해가 안. 일단은 뭐 동기화가 가방에 뭐가 들어갔어요. 오케이, 가방에 저게 들어갔고요. 임시 텐트를 치운다. 적당한 위치에 텐트를 만들라고? 텐트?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좀 탁 트인 곳에 있어야죠. 오, 뭐야 이거. 야, 되게 디테일하게 만드네 텐트를. 오, 만들었어. 오, 여기가 나의 텐트요. 이건 나의 침대요. 맨손 제작, 장비 제작, 장비를 제작할 수가 있네 이제. 서바이벌 캠프 자유 제작에서 거친 곡괭이를 만들고 뭐 만들고, 와, 뭐가 많냐 왜 이렇게. 활도 만들 수 있어? 활, 근접무기. 뭐야 이거는. 쿠나이. 쿠나이를 왜 만들 수 있지? 석궁. 딱. 오! 제작 완료. 좋아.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다. 장착! 좋았어. 조준. 우클릭하면 조준이고요. 야씨, 뭐가 많다. 그리고 수련 중에 시즌 보상 저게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오, 뭐야, 뭔가 받을 수 있어. 뭐지 이게? 이건 또 뭐지? 나중에 잡아야 되는 거야 저거? 아, 뭐가 이렇게 많지? 잠시만. 와, 이거 가볍게 즐기기엔 너무 너무 아니 너무 뭐가 많아. 잠시만. 방어진지에서 변이체 공격에 대해서 대비를 하래. 그럼 텐트를 왜 만든 거야? 저기서 살면 되잖아. 나중에 이런 것도 다 만들 수 있나봐. 전기 같은 거 관리하면서. 전투 진입?
색감이 변했는데. 오, 뭔가 이상한 소리가 들리죠? 오! 오, 야야야, 어디가? 안테나, 안테나! 안테나가 아니네? 와, 너무 큰데? 이거 어떻게 죽이지? 오, 뭐가 나오는데요? 오, 이거 좌뗀 것 같은데? 와이씨, 저게 뭐지? 야, 오케이, 딜 들어간다.
A siren radio.
오케이, 약점 표시.
Now you'll see for yourself what it's capable of.
하! 오케이! 대가리? 대가리? 일로와. 오, 뭐야! 이씨, 깜짝이야! 야! 강, 하! 하! 어디 싸가지 없는 놈이 집으로 쳐들어오 난리야, 임마. 아, 화살이 별로 없는데, 이제? 대가리? 오케이! 후, 쉽구만. 그렇게까지 어려운 상대는 아니었어. 뭐야, 이거? 뭐가 또 있는데? 뭐야, 이거? 후징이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지? 오케이! 어? 에? 가면물이 돌아가, 이씨. 뭐 때문에 싸운 거야, 나 그럼. 줘야 될 거 아니야, 보상을. 야, 너 나 부려먹기만 하고, 이씨. 설명을 해야 될 거야.
It escaped.
Just driving it away was enough. And it's all thanks to you, Meta.
You're tougher than you look. That's twice now you've saved me.
아, 그래서 걔 어디 갔어요? <laughs> 그것부터 물어볼게. 걔 어디 갔어? 아이씨, 막타를 지금, 씨.
Itsuko created this rift space, a refuge from the dangers of the physical world.
아, 그런 거야?
So it's possible.
얘가 만든 거였어요, 이거를?
We just can't sit here and wait, though.
문제의 근원지를 찾아야 된대.
Meta, will you go back to the physical world with me?
네? 왜요? 나 여기 좋은데요, 평화롭고? 아, 이거 선택지가 다 하나밖에 없잖아. 오케이. 출발해보자. 뭔지 모르겠다만.
Take the butterfly with you. Put it in your cradle. That way, I can lend you some of my strength. Hopefully, we'll meet again one day. It looks like this is goodbye.
마가는 당분간 만나기 어렵다고요? 뭐야, 미션. 탭을 눌러, 룰렛을 열고, 카메라. <laughs> 뭐야, 이거 왜 카메라 기능은 왜 있는 건데, 이거. 나비의 피난처를 떠나 신세계로 이동하기. 아, 어렵네. 가보자. 오요요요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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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가비처럼 변하잖아. 나 방금 팔이 변했는데요. 이거 괜찮은 거예요? 오! 문이다. 어디로 돈 문이었어? <laughs> 왜 하늘에 나온 거야, 저거? 어? 뭐야, 여기 어디에요? 오! 왜, 잡아, 잡아! 그렇지! 후! 안정적인 착지였어요.
20 years after Starfall, and the world is still infested with stardust. It looks like the Marvelous has been reactivated too.
20년이 지났다고.
They might hold the key to all this stardust pollution.
모노리. 야, 저거야? 저거 이제 내가 부숴야 된다고? 개똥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씨. 야, 이거 왜 이렇게 잘 만들었냐, 맵을. 야, 뭐가 많아. 야, 씨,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씨. 아이, 깜짝이야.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너무 뭐가 그러면, 씨, 복잡해지는데, 잠시만. 위치다 활성화? 일단 여기 보라색 뭐가 있길래 이쪽으로 내렸는데? 오. 오, 뭐야. 위치다 활성화 완료. 뭔가가 됐어. 얘 누구야? <laughs> 다행히 이 서버는 PVP 서버는 아니거든요. 러스트 같은. 이거 PVE 서버입니다. 비밀 보물상자. 저런 것도 얻을 수가 있다는데? 비밀 보물상자도 한번 얻어볼까? 지금 당장 영날코어? 어, 뭐야? 오이씨. 어? 뭐야, 나 왜 이래, 이거? 야씨, 깜짝이야. 맞았다, 얘가 타갖고 놀랬네. 저기 뭐야, 저기 건물 안에 뭐 이상한 거 있어. 탁. 오, 여기서도 먹히네, 이거? 야, 뭔가 파밍하는 맛도 있는데 되게? 여긴 상자가 없는데. 야, 카페야, 카페? 야, 왜 이렇게 맵 잘 만들으셨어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만든 사람이. 어, 뭐야? 깜짝이야. 브금을, 씨. 새끼가, 씨. 살짝 다른 상자가. 전리품 상자. 오, 좋아요. 활개도 조각. 아, 이게 비밀 보물 상자구나. 무기 상자? <gasps> 와, 씨, 뭐가 이렇게 많아, 이게. 잠시만. 와, 뭐지, 이게? 오, 장착. 오, 오, 미쳤어. 샷건을 얻었어. 자, 앞으로 어떤 감염체인지 뭔지 걔네새끼들이 나올진 모르겠어. 하지만 뒤졌어, 일단 니들은. 니들은 뒤졌다고 보면 된다. 와, 저게 뭐지? 뭐가 이렇게 많아? 이걸로 뭐 더 만들 수도 있나봐. 건설 메뉴 열기? 야, 이거 와, 너무 할 게 많아요. 잠시만요. <laughs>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너무 뭔가 많아. 지금 되게 많이 한 것 같거든? 시간이. 아니, 일단은 뭔가 딱 느낌 그거임. 로스트인데, 그러니까 서로 안 싸우는 로스트인데 이게 재밌어. 그래서 뭔가 진짜 할 게 딱 봐도 많은데, 게다가 뭐가 이렇게 다양하게 많은. 아, 몰라. 일단 재밌어. 재밌는데 이유를 설명해야 됩니까? 그냥 재밌는데? 이거 반응 좀 좋으면은 시리즈로 해도 될 것 같아. 너무 뭐가 할 게 많아. 일단 위에 저거, 왼쪽 위에 저게 아마도 스토리 그거인 것 같거든요. 스토리 퀘스트? 야, 근데도 아직까지도 다 못했어, 씨. 다른 거에 정신 팔려갖고. 일단은 그래픽이 상당히 좋아요. 그죠? 그리고 일단 무빙 자체도 되게 부드럽고, 내가 살짝 컴퓨터가 안 좋아서 그렇지 이게 되게 최적화가 잘 돼 있어. 일단 기본적으로 이게 40GB나 되는데, 내가 보면 그래픽도 장난이 아닌데 안 끊겨요. 그래가지고 이거 현재 체험판 무료니까 같이 해봐도 될 것 같은데요? 아무튼 지금까지 휴샌이었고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반응 좋으면은 다음에 한번 더 해보도록 하죠. 녹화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반응 안 좋으면 나 혼자 할 거임. 그냥 종료!